네, 건물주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3기분까지 연체된 악성 세입자를 만나신 건데요. 이런 세입자들을 내보낼 때 법적인 절차를 잘 진행하지 못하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어요. 계속 세입자가 안 나오고 버틸 때, 보증금 다 까먹고도 남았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3기분까지 연체한 세입자가 나타났을 때는 적절하게 법적인 대응을 미리미리 잘 해놓으셔야 된다. 요거 말씀드리고, 구체적인 법적인 절차에 대해서는 우리 김도균 이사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저 월세 3기분이 연체되면 바로 계약 해지 통보도 우리가
3기분이면 이제 계약 해지할 수 있는 거죠.
건물주는 임차인에게 바로 통보를 해야 되고요. 이 경우에 계약 해지를 통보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하시면 되고, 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명도 소송 바로 들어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명도 소송 플러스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까지, 네, 같이 해놓은 게 좋습니다.
해야 되죠. 해야죠. 같이 해놓으시는 게 좋다. 저희가 여기 60일인 거는 이게 월세 이제 1월 만약에 첫날 있으면 최초 한 달로부터 입금일 거기서 한 번 연체되면 거기가 디데이고, 그 다음에 두 번 해서 사실은 90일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세 달치 연체한 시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쉽게 이해하시기 편하게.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3기분 차임을 연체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 건물주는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내용 증명을 보내는 거고요. 또 별도로 통화를 했을 때 녹취하고, 그다음에 세입자에게 문자도 보내시면 되고.
문자도 보내시고, 나는 알려줄 수 있는 모든 거를 했다.
그쵸?
혹시 세입자가 난 못 받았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거를 다 했다라는 걸 입증해 놓는 게 좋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뭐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해서 바로 이 명도 소송과 네, 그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시면, 네, 네.
명도소송을 하셔야죠. 신청을 함께 하셔야 되죠. 그래서 요 명도소송과 점유이전 가처분도 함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세입자가 돈을 못 쓰게 하려고 우리가 받을 돈이 있다는 걸 기준으로 해서 채권 가압류를 해 놓으시는 것도 좋아요.
네, 이제 네, 그것도 네.
그러면 가압류가 되면 자기가 당장 비즈니스를 못 하니까 그거를 풀기 위해서 밀린 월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바로 내용 증명을 보내면 이 양식은 뭐 저희는 법무사를 검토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 계약 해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뭐 계약 해지와 관련되는 내용 증명 보내시고 싶으시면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대적으로 좀 더 저렴하게 계약 해지와 관련되는 내용 증명을 법적인 문제가 없도록 여러분이 적절히 대비하도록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준비한 계약 해지와 관련되는 거 보시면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당사자 관계에 내가 건물주고 연체한 임차인은 누구다라고 지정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우리가 최초 계약사항이 어땠는지, 그리고 현재 이 세입자가 위반한 내용이 어떤 것인지 기재를 다 해주시면 되고요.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주로서 지금 요구할 사항과 법적 절차 착수 예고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뭐 점유 중에 임대차 목적물 원상 회복하여 즉시 자진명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한번
명확하게 요청한 거를 남겨야죠.
명시를 하는 거죠.
증거 서류로.
네, 네, 네. 그리고 뭐 당연히 뭐 작성일자나 발신인 성명, 도장 날인해서 하시면 됩니다.
작성일자, 발신인, 도장. 요거는 뭐 좀 더 여러분이 하자 없도록 해야 되니까 조금 더 의견을 받으시는 게 더 안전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 쪽 연락 주시면 여러분이 좀 더 저렴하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3달 밀리면 내보낼 수 있다 이렇게 늘 얘기를 하는데, 실제 법적으로는 이 3기분의 월세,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임대료, 임차료를 월세로 받는다고 치면은 그 월세 3달치의 합계 금액이 도달했을 때 우리가,
그러니까 기간으로서의 세 번 밀렸다가 아니라 세 달치 월세가 밀렸어야 되는 거예요. 총액으로. 세 달치 월세가 밀렸어야 3기분 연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월세가 100만 원이고 뭐 매월 말일 입금을 한다고 하면은 계약하고 300만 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 예로 한번 설명해 주시죠. 3개월치 월세가 300만 원인데 그거를
그래서 최초에 1월 1일부터 계약했다고 했을 때 31일 최초, 네, 밀리고 두 달째도 밀리고,
한 달 100만 원 밀리고 그 다음 100만 원 밀렸는데 세 달째는 50만 원만 줬다.
네,
그러면 이거는 3기 연체가 아닌 거죠.
네, 아직까지는 250만 원을 연체한 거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4월 말에도 50만 원만 줘도 50만 원 더 연체하면 이제 300만 원이 3기 연체가 되는 겁니다.
이제 300만 원이,
그래서 3기 연체는 그냥 돈 꽉 안 준 달 세 달이 아니고 전체 금액이 세 달치 월세가 돼야 된다.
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거에 맞춰서 법적인 절차를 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명도소송을 제기하면서 이제 부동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도 해야 되는데, 이게, 네, 그러니까 명도소송을 해서 우리 건물주가 이제 승소를 하더라도 만약에 그 사이에 세입자가 다른 세입자를 구해서 이거를 다른 세입자가 이미 들어와 있어 버리면 저희는 이게 명도소송 이겼다고 해도 실제 유효하지 않은 승소가 돼버리는 거죠.
이거 왜 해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또 개를 명도해야 돼. 또 개를 명도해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세입자가 자기는 뭐 사실 여기 연체하고 있으면서 다른 세입자를 넣어가지고 얘가 새로운 세입자다 이래버리면 얘도 또 내보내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저 서로 무슨 관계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정상적이진 않겠지만 그래서 명도소송 할 때는 부동산 이전 금지 가처분을 꼭 같이 하셔서 다른 사람한테 넘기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셔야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만을 신청하는 것도 가능은 한데, 뭐 실무적으로는 명도소송과, 네, 뭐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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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만 할 이유는 따로 없는 거잖아. 명도소송 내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딴 데 넘기지 마라 이런 거지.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이런 것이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부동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도 했고 명도소송도 해서 결국에 승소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네, 네, 그건 또 아니죠.
이겼으면 바로 나가는 건가요? 아니죠. 그것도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네,
그러니까 승소를 했다는 건 내보낼 수 있다는 거지 꼭 나가야 된다는 약간 다른 거예요.
네.
그래서 임차인이 그냥 계속 눌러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제 결국엔 저희는 이제 그 법원에서 선임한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 거죠.
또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 거죠.
또 그것도 또 날짜, 이제 당연히 이제 좀 뭐 우리끼리 속된 말로 뭐 문 따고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나의 건물주에게 있는 거긴 하지만 또 이삿짐도 비워줘야 되고 또 뭐 시설도 비워야 되고 하니까 사실은 또 이렇게 돼도 네, 네, 네.
비용도 들어가고 절차도 복잡해요. 그래서 시비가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뭐 6개월에서 2년 이렇게 걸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다 보면 보증금 다 까먹고 마이너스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세입자들도 약간 악에 받쳐가지고 더 버텨요.
네.
그래서 서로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이제 완전히 이제 그 원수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은 최대한 안 되도록 3개월 정도 왔을 때 여러분이 첫 번째 연체부터 좀 불안하면 스타일 보면 아시잖아요. 이 사람이 내려고 하는 건지 계속 배째려고 하는 건지. 그럼 거기에 맞춰서 적절하게 그때 잘 대응하셔가지고 이렇게 명도소송에 강제집행까지 가는 걸로 가지 않는, 좀 무난하게 서로 정리하는 요 정도로 하시는 게 제일 나을 거다.
네. 네, 네.
법적으로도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네, 그리고 건물주 기준에서는 이제 뭐 3기 밀렸고 나가라고 하고 있는데 뭐 아무런 연락 없고 하니까 이제 또 반대로 또 건물주도 이제 좀 감정이 삼하셔서 네네.
열받아서 옛날 같으면 막 이제 들고 짐 빼버리고 막 그러는 거죠.
그래서 뭐 네, 그쵸. 네네. 그쵸, 그쵸. 그래서 만약에 형사, 네, 그쵸.
근데 그런 행위가 법적으로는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형사 재물 손괴죄 등의 이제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으시고 또 만약에 뭐 그런 뭐 음식점 같은 데라고 하고 뭐 연체돼서 막 이렇게 들어가서 또 약간 또 고성하고 그러면 또 영업 방해죄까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건물주님들은
영업하는 데 가셔가지고 왜 또 월세도 안 내고 안 나가냐 뭐 이렇게 싸우시면 안 되고, 그게 이제 이 영업방해죄고요. 거기 뭐 집기비품 막 꺼내놓고 나가라 이러는 거는 이것도 재물손괴죄에 해당되기 때문에 법적인 절차로 가면 명도소송하시고 강제집행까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좀 까다롭습니다. 세입자들도 자기 권리를 보호받는 그런 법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나 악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건물주 입장에서도 악용하는 사람이 있고 세입자도 악용하는 세입자가 있고, 그런 데서 악용의 피해를 보지 않으시려면 건물주도 법규를 잘 알아야 되고 세입자도 규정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정확하게 법대로 서로 문제 없도록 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여러분도 요 규정들 잘 알아놓으셔가지고 거꾸로 엉뚱하게 피해 보시지 않도록 세입자를 배려하시면서 적절하게 장사 잘 되도록 서로 도와주면서 윈윈하는 건 좋은데, 나쁜 세입자고 연체했다면 법적인 부분 때문에 괜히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연체 세입자 때문에 갑자기 처음 해보는 내용 증명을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이 맞닥뜨리게 되면 내용 증명에 뭐가 들어가나 갑자기 당황스럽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경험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 내용 증명에 들어갈 내용들 어떤 게 있는지 저희 건물주톡과 같이 함께 일하고 계신 우리 박정훈 법무사님이 자문해 주신 내용을 기초로 해서 우리 김도균 이사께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샘플을 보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증명이라는 서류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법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따로 내용 증명에는 꼭 이런 이런 게 들어가야 내용 증명이다 이런 건 없는 거죠.
네, 그런 건 없지만 이제 나중에 그 법적 그 소송이나 이런 절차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떤 내용들이 그쵸.
좀 더 효력이 있으려면, 그러니까 내용 증명이 나중에 법적으로 좀 더 효력이 있으려면 들어가야 쓰면 더 좋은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가 자문을 받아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내용 증명이다라는 뭐 큰 타이틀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일단은 발신자, 결국에 우리 기준에서는 임대인이겠죠. 그리고 수신자의 인적사항.
여러분 이름, 그 다음에 그거 연체된 사람 인적사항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이 개인과 개인이 아니라 뭐 법인일 수도 있잖아요.
네.
임대인이나 임차인이나. 그렇기 때문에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 이 보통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법인이라고 해도 또 대표이사 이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또 그러면 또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쵸.
법인한테 보낸 게 아닌 게 되니까
그래서 그 법인인 경우에는 법인명을 정확하게 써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용증명 같은 경우에는 이 수신자, 그러니까 임차인의 주소지를 적어주실 때 그 실제로 우리가 이거를 우편으로 보낸다, 우체국에서 우편으로 보내는데 그 우체국에 그 우리가 흔히 편지 쓸 때도 받는 사람 주소 쓰잖아요. 그 주소와 이 주소가 일치해야 됩니다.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쓰실 때 한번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또 이제 개인과 개인일 수도 있고 법인과 법인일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만약에 둘 다 사업자, 우리 임대인들은 대부분 사업자이실 테고 임차인, 세입자도 사업자라고 하면은 사업자인 경우 이 상호나 사업자 등록번호까지도 함께 기재해 두는 것이 나중에 네.
받은 사람을 좀 더 정확하게 증거로 남기기 위해서 법인일 때 정확하게 법인명 적어주시는 게 좋고, 상호나 사업자 번호가 있다면 그걸 표시해 주는 게 좋다.
네. 그리고 이제 제목을 적어주는 거죠. 근데 제목은 이제 이 상황에 맞는 내가 이 내용 증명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적어주면 좋은데, 뭐 저는 지금 차임 지급 청구라고 했는데 뭐 네, 네, 네.
밀린 월세, 연체 월세 지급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는 겁니다.
뭐 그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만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면 되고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인사말 한번 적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 2번에 있는 당사자의 관계, 그러니까 결국 발신자와 수신자의 이 관계를 좀 한번 표현을 하는 거죠.
언급을 해주고 내가 뭐 당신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내용 해주시면 되고,
네, 네. 그래서 뭐 잘 모르는 삼자가 읽었을 때도 누가 왜 이걸 썼는지 파악 가능한 수준으로.
이게 이제 판사가 요걸 보고 내용을 판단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계약 사항과 위반의 경위, 그러니까 계약 사항은 어떤 내용이었고, 네가 그러니까 세입자인 이 수신자가 어떤 걸 위반했는지를 좀 기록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실제 임대차 계약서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매월 말일 뭐 얼마를 받기로 했는데 아직 받지 못했다. 이거를 이제 기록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용 증명 안에 있는 걸 보여주되 임차인이 지금 이 계약을 지키고 있지 않다라는 내용을 한 번 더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키고 있지 않은 상황, 현재 상황, 그 상황을 먼저 설명해 주고 그 다음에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해라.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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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구할 사항과 법적 절차 착수 예고를 이제 기록을 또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임대인님께서 좀 뭐 날짜는 며칠까지 하라고 정해주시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그 날짜를 며칠까지 정해서 꼭 이런 것도 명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느 통장 누구 계좌로 입금해 주세요라고 명확하게 기록을 해 두셔야 됩니다.
계좌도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작성 일자 이것도 넣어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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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며칠 날, 며칠 날, 그리고 누가 보냈다, 뭐 이렇게 도장까지 찍어서 이렇게 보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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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작성해서 우체국에 가서 우체국에서 보내는 거죠.
그래서 네. 네, 네, 우체국에 이걸 가지고 가실 때 세 부를 가지고 가셔서 한 분은 이제 내가 갖고, 한 분은 우체국이 갖고, 한 분은 이제 실제 수신인에게 보내기 위해서 발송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세,
우체국이 보관하고 한 분은 발송하고, 이렇게 구성하셔가지고 내용 증명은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싶으시면 우리 앞에 그 박종훈 법무사님께 여기 저희가 이메일 주소 넣어놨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물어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이 내용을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뭐 이런 내용 증명 관련해서 몇 가지 또 알아야 될 게 있죠.
아, 네. 그래서 내용 좀,
내용 증명 발송만 하면 잘 된 건가 끝난 건가, 이거 한번 뭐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나중에 뭐 소송을 대비해서 객관적 증거자료를 활용하기 위해서 내용 증명을 보내는 거고, 또 내용 증명 보낼 때 일단 우리가 임대차 계약서 같은 것도 좀 한 번 더 보내서 이 사람이 내가 쓴 계약서를 한 번 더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보낸 사람 기준, 임대인 기준에서는 이 내용 증명을 우체국까지 가서 발송했는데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 세입자 또는 뭐 임차인이 이 내용 증명을 잘 받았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도달 받지 못했다고 하면은 이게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우체국에서는 그 배달 증명이라는 서비스까지 있으니까 이것까지도 한번 활용하셔가지고 정확하게 내가 보낸 내용 증명이 이 임차인에게도 도달했다까지 확인을 끝까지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의미가 없는. 그러니까 임차인 스타일에 따라서 여러분이 뭐 임차인이 그렇게 막 뭐 배째고 막 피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면 보내시고 보냈다 그러면 저쪽이 받았으면 받았을 거라는 얘기를 일반적으로 할 테니까 그건 문제가 없는데, 되게 희한한 독특한 임차인이 나타났을 때는 배달 증명까지 좀 해놓으셔서 안전하게 받았다는 것까지 확인을 받으시는 게 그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또 알아야 될 게 뭐가 있죠?
네, 만약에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 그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뭐 수취인 불명 또는 뭐 폐문 부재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도달이 반송된 상황에서는 그럼 우리가 이제 우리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또 이슈가 있는데요.
반송돼버리면
이때는 뭐 공시송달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제도도 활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공시송달을 위한 신청서와 이 반송된 내용증명 우편물을 그 수신인, 그러니까 이 우리 지금 자꾸 반송되고 있는 이 수신, 네,
월세 세입자의 최종 주소지 관할법원에 제출하면 되고요.
네,
그러면 이제 법원이 판단해서 14일 동안 게재하는데, 뭐 이런 부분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저희 법무사님께 좀 요청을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겁니다. 과정은 이렇게 되지만 직접 하시기엔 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법무사님께 요청하시면 이런 부분까지를 처리해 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 증명의 내용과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네, 세입자들이 연체했을 때 연체 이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해놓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그러면 연체 이자율은 얼마로 받는 게 좋을까? 요거를 저희 건물주톡 김도균 이사가 좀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계약서, 그 임대차 계약서 작성할 때 특약을 넣었다라고 하면은 우리 정해서 기록을 하실 거잖아요. 정확하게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를 해서 적은 이자율이 있을 건데 그 이자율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24, 보통은 뭐, 네,
법적 한도까지 가는 건 좀 높고요. 그래서 한 10%, 15% 정도 그 언저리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서 적어 놓으시면 한 10에서 15% 정도라면 나중에 연체됐을 때 그래도 먼저 갚을 우선순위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니까 그 정도를 아예 계약서에 약정할 때 특약으로 넣어 놓으시는 게 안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없으면 어떻게 하죠? 계약서에 우리가 안 넣었으면?
네, 뭐 계약서에 연체 이자율 별도 약정이 안 적었으면 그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5%를 연 5%의 이자율을 적용하게 돼서
네. 이게 법적으로 5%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계약서에 없어도 5%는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상가 같은 경우는 우리 상가 임대사업자는 사업자를 실제로 세무서에 내고 사업자 등록번호로 실제 사업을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상법에서 상인의 적용, 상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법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법적에 정해준 상사 이자율이 5%가 아니라 연 6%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별도의 약정이 없다고 하는 경우에 5%가 아니라 6%가 적용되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정하셔서 한 10에서 15% 정도로 여러분 약정해 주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요. 그게 없더라도, 아무 약정이 없더라도 일반적으로 5% 받으실 수 있고, 상가에 해당되면 6%를 여러분이 연체 이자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처음 한 달 동안에는 이렇게 이자 부담이 있으니까 빨리 연체를 하지 말고 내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한 달이 넘어가면 실제로 받으셔야죠. 응? 한 달이 넘어가면 실제로 받아야 되고, 그래서 요때 이자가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봤습니다. 네, 세입자들 중에는 그 월세가 연체가 되면 보증금에서 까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세입자들이 있는데, 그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건물주톡 김도균 이사께서 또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대부분 실제로 이런 대응을 하는 임차인들이 많죠.
네, 그렇죠.
그래서 네.
뭐 보증금이 그걸 목적으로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혹시 건물주 중에도 그렇게 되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 말 그대로 연체된 월세, 그러니까 월세의 그 금액의 부가세, 그 다음에 또 연체된 이자까지를 다 보증금에서 공제를 하라는 의미로 얘기를 하는 건데, 임차인 세입자들은. 근데 이게 법적으로 효력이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공제할지 말지 여부는 사실은 우리 건물주 임대인의 권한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세입자 그렇게 요구한다 하더라도 사실 그게 이론에 맞지도 않고
그러니까 사실은 임대인 입장에서, 건물주 입장에서는 그 돈만큼 보증금으로 받은 거는 내가 어디다가 별도로 투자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간주임대료라는 별도의 부가세도 부담하고 또 소득 같은 게 생기기도 하는 법인 같은 그런 문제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보증금을 까라, 이건 사실 맞지 않고, 특히나 보증금을 까게 되면 내가 보증금을 어디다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을 못 얻게 되니까, 응? 그래서 이때는 꼭 이자도 받아야 되는 건데, 그때 그러면 무조건 내가 이자를 받으면 이걸 까야 하는 게 우선순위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거는 법적으로 아무 논리가 무논리니까 세입자 그렇게 얘기하면 나는 무조건 보증금에서 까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세 달치를, 그러니까 임차인 기준 세 달치를 보증금 깠다고 생각하면 나중에 우리가 3개월 지나서 계약 해지를 얘기해도 자기 기준에서는 보증금이 남아있는데, 네.
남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난 손해볼 게 없다 이런 식으로 배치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듣더라도 아예 그냥 그런 건 없다라고 얘기하시고 빨리 연체가 발생하고 있는 동안 월세를 바로 납부하도록 하고 연체 이자 같은 것도 있다라는 걸 계속 알려주셔서 되도록 납부를 하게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네. 그래서 건물주 입장에서 세입자가 보증금에서 까라, 밀린 월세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아, 그거는 아무 논리도 없다. 나 보증금 지금 투자해놨다. 보증금 어디다 넣어놔서 내가 돈이 없다. 근데 내가 지금 어디 뭐 부가세도 내야 되고 뭐도 내야 되고 자금 없으니까 빨리 줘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돈을 받도록 하시는 게 더 안전하다. 물론 뭐 결국 돈이 없어서 하면 어쩔 수 없이 보증금에서 깔 수도 있겠지만 그건 마지막 순이고, 보증금에서 깐다면 그때는 연체 이자를 포함해서 까겠다. 그것도 분명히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마음 편치 않고, 아, 저 보증금에서 까면 이자가 높게 나가니까 내가 월세를 내야겠구나 이렇게 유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